발리하이에서 거니 roundabout 회전 로타리 쪽으로 오다 보면 이렇게 거니 파라곤몰이 있습니다.
어, 여기 극장도 있네. 아이맥스.
아이맥스 극장, 주상복합이든 호텔이든 이렇게 일 층이나 바로 그 같은 건물에 이런 상업시설이 있으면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시네마.
아, 여기 약간 부촌이 느껴지는 게, 어, 롤렉스 매장이 일 층에 있고요. 어, 시원해. 좀 땀 좀 식히고 가겠다.
그래야겠네. 한번 돌리자.
그러자. 또 온 김에 제사 지낸다고?
그래. 아,
또 한번 오면 한번 봐줘야지.
희한합니다. 보통 롤렉스 매장 앞에는 경비 있던데 여기는 없네.
어,
안전한가 봐.
오메가,
어, 저 보스 매장 있네요.
보스 매장,
태국, 어우, 다 있다. 웬만한 것도.
음, 태그호이어, 토미힐피거,
타미힐피거. 야, 저 나도 우리나라 거 아니야? 시계?
스위스라고 써있는데?
아, 그래?
론진, 아르마니 엑스체인지, 아, 여기 토요타 하이브리드 차.
토요타.
어, 되게 기네.
어, 야, 뒤로 길구나.
정국, 정국, 정국.
어.
태국에선 비티에스를 만났는데 여기선 정국. 이 말레이시아 페낭에서 지금 유명한 그 호커스 센터, 거니 드라이브 호커스 센터 초입에 들어왔습니다.
아, 그,
야, 규모가 제법 있어요. 규모가. 과일 주스, 섬세하게 재료를 가다, 가다듬고 있는 우리 아저씨. 과일도 팔고, 아, 이게 뭐, 소 창자가 보이네요. 오징어 말린 것도 있고. 야, 이거 완탕, 이게 완탕 누들인데. 내가 좋아하는 거, 완탕 누들. 어, 아삼락사다, 아삼락사. 먹으려다 보면 아삼락사. 약간 냄새가 나네요. 여기서 이렇게 주문을 한 다음에 여기 자리를 잡아서 먹는 시스템인 거 다들 아시잖아요. 예, 사실 우리 여기 보려고 그랬지만 발리하이에서, 발리하이에서 걸리는 바람에 규모가 좀 있습니다. 이 규모가. 어, 꼬치 요리 싱싱해 보이는데. 야, 저 문어야. 와, 뭐 다리가 저렇게 두꺼워. 와, 지금 여기 줄 서 있는 거죠. 줄 서 있는 거. 와, 여기 인기 좋은 것 같은데. 볶음면.
코에이 태우.
아, 포크가 없는, 음, 차르 코에이 토우.
아, 아.
야, 이거 사, 사탕수수, sugarcane. 여기도 아까 똑같은 거 하는데 저기는 줄을 저렇게 막 많이 서고, 여기는 별로 사람도 없고.
음.
그러네. 비비콘 구이콘.
무슨 차이일까요? 도대체 무슨 차이?
그러니까요.
아직 그 문을 안 연 데도 있는데 규모가 이 정도입니다. 와, 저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정말 거니 드라이브 호커센터였습니다.
너무 들어요.
음, 거니 드라이브 호커센터. 페낭에서 마지막 밤 그냥 들어가기 너무 아쉽죠.
아, 맛있겠다.
그래가지고 어, 아, 이거네. 이거 이거 포스푼스. 나는 딱 나왔다. 그리고 homemade toasted coconut.
이거 코코넛이야, 이게?
어,
어, 나도 코코넛인데. How many you can?
Uh, you you can get one flavor for one scoop, and then if you want two flavor, then two scoop.
Okay.
나는 저 toasted 코코넛.
코코넛. Let me get it's a matcha.
Uh, yeah.
Matcha.
Alright, uh, seventeen ringgit eighty cent.
Okay, do it. I, I pay.
혹시 한국 사람이에요?
네.
<laughs> 저는 이 년 동안 아, 한국에서 살아요.
오, 정말요?
네.
야,
어디 어디 사셨어요?
<laughs> 아, 대전?
대전. 어, 대전이면
대전이요?
<laughs> 아, 우리, 우리 아빠는 아, 공군?
대전이면 공군.
네.
한국말.
조금만 알아요.
아니요, 사투리 해야지. 그래슈 안 그래슈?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laughs> 아, 하지만 대단하다.
I've I've tried, but cannot.
오케이, 오케이. 오, excellent.
<laughs> Yeah.
Your Korean is excellent.
Another five cents. Yeah.
아, 아, sorry.
Okay. It's okay.
속이려고 그런 거 아닌데.
<laughs> 네, 괜찮아요.
너무 작아서.
아, 아침에도 일, 일하세요? 아침에?
Uh, no, um, at eleven or twelve.
You work in the morning? You?
몇 시까지, 여기 몇 시까지예요?
ten P M?
Uh, ten p m. Yeah.
음.
Do, do, you, do you like a B T S? 아, no.
No, I like 소녀시대.
소녀시대. 우린 좋아하는데 소녀시대.
어, 너, 좋아하지.
우리 우리
우리 좋아하지. 우리 광팬이지.
아, 우리 우리 비티에스 초콜릿만 갖고 와가지고.
아,
아.
어.
근데 아, 비티에스 노래가 알아요. The the 네.
다이너마이트, 버터, Spring Days, 코스모스.
And what? Uh, 피땀 눈물?
어?
피땀 눈물.
피땀.
피땀 눈물.
음.
그건 몰라.
<laughs>
우리 테이블, 테이블에서 먹고서.
그럴까? 어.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잘 왔다.
저희가 묵고 있는 에스코트 호텔 옆에 있는 그 아이스크림 가게거든요. 포, 포스푼?
음.
포스푼스. 어, 포스푼스. 아, 먹어봐. 말차 맛있어.
말차가 녹차 맛이야?
음, 말차는 녹차잖아.
아, 그래?
말차라고 하잖아, 보통. 말차.
아, 그래? 블루차가 아니고?
음.
알았다.
여기는 한국말만 하면 한국말로 거- 말을 걸어주래. 깜짝깜짝 놀래. 그, 그 프런트 체크인에 있는 concierge도 그러질 않는데.
음.
아버지 군인에도 진짜 엘리트인가 보다. 파, 저기 한국에 파견까지 온 거구만. 응?
원래 저기 전쟁 지역이라 사람들 안 오려고 그러잖아.
아, 그런가?
어.
미국 보내주세요.
아저, 아저씨가 그, 그, 제대로 아는 거지. 제대로 알고, 아, 여기 그렇게 위험한 데 아니다.
음.
어, 어제 아침 식사와 좀 다른 점이 있는지 한번 보는데, 어, 오늘은 볶음밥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수가 있고요. 소세지, 감자, 어, 이쁘게 모양을 낸, 네, 다양한 빵들이 있습니다. 시리얼, 어저께 맛있게 먹었던 샐러드가 있는데 여기 특징이 밭에서 뽑아오는지 뿌리가 밑둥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가위를 줘가지고 그 채소 밑에 달린 뿌리 부분, 가는 뿌리 부분을 잘라서 먹으라고 이렇게 가위와 집게를 줬습니다. 그리고 젤리와 요거트, 주스, 과일, 과일과 있고, 어, 오늘은 바나나도, 바나나도 있고, radish cake, homemade yam cake, 음, 딤섬. 어, 오늘은 딤섬 먹을만 한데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는 로마이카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먹어봐야죠. 로마이카이. 한번 맛을. 음, 이거 약밥이다.
약밥, 약밥이야.
음, 로마이카이.
그럼 여기, 여기다 잣이랑 더 넣으면 확실하겠네요.
확실하죠. 음, 음.
약간 단맛도 나고 그래요? 우리는 약간 달잖아.
어, 괜찮아.
약밥. 음.
짭조름하니 맛있어. 그냥 맛있어. 아, 뭐, 들- 아, 똑같네. 뭐 들어있는데? 아, 버섯이 들어있구나.
아, 버섯, 여기는 버섯이구나. 우리는 견과류 들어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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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줄이 많다 그래도. 미셸 계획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아,
원래는 처음에 말레이시아 올 때 조호바르에서 싱가포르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그래가지고 물라카 갔다가 이제 조호바루 가려고 그랬잖아.
음.
근데 그 이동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페낭 와서 비행기 타고 싱가포르 갔다가 싱가포르에서 조호바루 갔다 오려고 그랬는데 그 국경 통과다 보니까 여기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에 사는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여행객들은 왔다 갔다 어쨌든 입국 신고, 출국 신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좀 번거로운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길도 많이 밀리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말레이시아 들어왔으니까 조호바루로 가려고 그랬는데 진짜 신기한 게 페낭에서 싱가포르 가는 비행기는 국제 비행기잖아. 삼만 원이야. 일 인당.
그 우리가 타는 게 에어, 에어, 에어아시아.
아, 에어아시아. 그런데 여기서 그 싱가포르 옆에 있는 조호바루로 가는 비행기 표는 칠만 원이야.
항체가 좀 적은가?
사만 원이나 더 비싸, 사만 원이나. 그러니까 두 배가 더 넘어서는 거지. 아, 그래서
수요가 별로 없나 보다. 항체도 적고.
편, 편은 뭐 아까 그 알아보니까 한 세네 편은 있는 것 같다고, 하루에.
아, 하루에?
음, 없는 건 아닌데.
어, 하루에 한 편도 아니고.
아, 그리고 의외로 저기 되게 많더라. 우리 국내선 타봤잖아.
음.
올 때, 페낭 올 때 꽉 찼잖아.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조호바르가 뭐가 볼 게 있나 했더니 거기도 결국은 쇼핑몰이더라고. 그래서 도시 자체가 뭐 그 말레이시아에서 두 번째로 크다고 하는데, 그리고 이제 싱가포르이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싱가포르와 관련된 사람들이 많고, 그 조호바루에 사는 사람들은 나라 차원에서도 이동이 편하도록 신경 써줬겠지. 근데 그 왔다 갔다 입국 카드 다시 써야 되고, 또 싱가포르에서 하루 동안 조호바루 갔다 오는 계획인데 입국 심사하는 사람이 왜 너 이렇게 어, 점심만 먹고 오냐, 왜 찍냐, 뭐 이런 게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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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불분명한 목적으로.
어, 외, 외국 사람이. 옛날에 거래처에서 호주 당일치로 갔다 오는데 세관에서, 아니 저기 출입관에서 붙잡혀서 오늘 왔다 왜 가냐고.
음, 그러니까 그럴 수 있는 거지.
그런 일이 별로 없으니까.
비정상적이니까. 그래서 음, 말레이시아의 우리 여행 일정은 그냥 페낭에서 마무리하고 그러니까 싱가포르에 집중을 해야겠다.
낭패네, 계획이.
어, 페낭에서 어, 조호바루를 가는 계획은 낭패였다. 아, 페낭 계획의 낭패. 아, 저희는 플로우팅 모스크라고 하는 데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탄중붕가 지역인데요. 플로우팅 모스크가 있다고 해가지고 와봤거든요. You guys from Netherlands?
Netherlands. Netherlands.
Holland.
Yeah.
Wow, great.
Holland. Yes. Oh, it's huge.
Yes.
Oh, that's amazing. I like it. You're a good photographer.
Enjoy your trip.
Yeah, yeah, you too.
빠빠.
Thank you. 나 지금 여기 복장이 당연히 이제 긴 바지 입어야 되고요. 아, 근데 지금 날씨만 맑았더라면 정말 아름다울 것 같은 푸른 지붕의 돔. 그 다음에 건축 양식이 성당이나 이런 건물도 종탑이 있는 것처럼 높게 이렇게 탑이 있는, 저 안에 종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근데 태어나가지고 처음으로 모스크라는 데 지금 와봤어. 음.
별로 없잖아. 한국에 한남동에 하나 있고 여기는 없지.
음.
우리 한남동도 그냥 멀리서만 보지.
음.
어.
어, 여기는 이제 현지민들 사는 느낌인데 저쪽에서 이쪽을 보는 게 멋있긴 하겠다.
음. 아, 해변 약간 floating 느낌 나게.
음. 음. 아, 근데 구름이랑 해가지고 되게 이쁜데?
이게
잘 어울리네. 푸른색이 잘 어울려.
여기는 아마 무슬림들 이제 씻고 예배 볼 때 씻고 세족이니 이제 이런 거 하는 것 같아요.
어, 어, 기도하기 전에, 어,
어, 기도하기 전에. 저 안에 못 들어가는 거고 당연히 예배당에.
음,
아, 일로 가래.
일로?
아, 둘러볼 사람은 얘 빼고 이렇게 둘러봐도 되나 봐.
어.
일로.
어, 여기 그 여자 표시 있어가지고 좀 그랬는데?
아, 그래? 저분이 가라고 그랬어? 응.
아, 그래? 아, view가 좋다.
어, 어, 이쪽에 view가 좋네. 어, 이쪽이 여자, 여자 예배당 쪽인가 봐. 이쪽이 여자들 하는 쪽이고.
음, 음.
어.
핀투, 핀투가 입구의 의미인 것 같은데?
맞아. 이, 입구는 pintu란 뜻이잖아, 여기.
음,
많이 보니까 알겠더라고.
음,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약간 여기가 떠 있는 느낌이 드네.
어, 이렇게 돔 위에 이렇게 달이, 달 그림이, 초생달 그림이, 음,
초생달, crescent. 그래서 여기는 그 이슬람은 적십자도 초생달로 그려져 있더라.
음,
십자가 아니라.
적십자도?
적십자 마크가 그 똑같은 기능을 하는데 초생달로.
음, 음.
음,
왜냐면 그, 그게 약간 기독교 마크처럼 십자가가 돼 있으니까.
음, 이쪽이 동쪽이니까 해 뜨는 모습도 보이고, 이쪽이 동쪽이니까 해 지는 모습은 잘 안 보이긴 하겠다.
음. 음.
그 다음에 신발을 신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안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그 이슬람 그 예법을 잘 몰라가지고,
안은 예배당인 것 같고, 예배당.
그러니까 근데 이제 신발을 벗는 것까지는 알겠지만 들어가서 뭘 할 수 있고 뭘 하면 안 되는지 잘 몰라가지고 함부로 좀 들어가기가 조심스러워서.
음. 음, 아, 들어가면, 아, 한, 어, 저기, 저기,
하지만 바다 위에다 이렇게 좀 이쁘게 지어놔가지고,
저쪽 다리 건너서 멀리 나가야지 이게 한 번에 다 들어오겠다. 저쪽으로 가자.
음, 저 앞쪽에,
어. 왜냐면, 여, 여기, 이, 이 안에 들어오니까 여기가 이제 디테일은 보이는데,
음, 여기가 이제 탄중붕가 있는데, 음, 어, 그래도 비교적 이쪽 지역에는 그 모래사장이 있는 곳에 지어진 거지.
탄, 탄중붕가? 어촌이네, 어촌. 음. 음.
아, 모스크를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 되게 하얀색 벽에 푸른색 지붕 돔이 있어서 바다 위에 맑은 날씨에 있으면은 잘 모르더라도, 종교에 대해서 잘 모르더라도 되게, 어, 멋있어 보이겠다.
지붕. 여기가 바투 페링기 비치 가는 직전에 있는 거니까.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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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도 나름대로 그 이쪽 페낭 지역에서는 이쁜 해변에 위치하고 있는,
어. 바투 페링기 비치 가, 가시다가 잠깐 서서 뭐 이렇게 보고 가셔도 되겠네.
음, 저희는 플로우팅 모스크 마스지드 데라 티무르 라우트 왔습니다.
음.
아, 여기 탄중붕가에서 유명하다는 앙앙스 roastery 왔습니다. 창살 분위기는 문 닫은 듯한데 실제로 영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 커피 잘한다고 하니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서 먹어야지 더운데.
그럼 더우니까. Hello? 네, 에티오피아?
그렇지. 에티오피아.
음, 이지 삼 이지 삼
산미가 우리는? 아, 근데 우리 cold brew 먹겠어.
아, 너 cold brew. 나는 에스프레소 먹을래.
이렇게. For me is a cold brew.
Cold brew?
Cold brew.
Cold brew black or white?
어, 아, 예, cold brew black.
Black, right? Cold brew black, eh?
예, 예.
Alright.
And espresso.
Espresso?
음.
Alright. Have you here or take away?
Here.
Yeah, yeah.
음. 저는 평소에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를 즐겨 마시거든요.
예.
음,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cold brew black. Cold brew가 black 있고 white가 있더라고.
음,
White는 우유 넣어주는 건가? 이렇게?
그런가?
음.
아까 아침에 커피 먹는데 아메리카노라고 안 써있고 롱 블랙이라고 써있다. Long black.
아, long black이라고 기계에 그렇게 써 있어.
어, long black.
원래 그 우리나라도 거- 어디는 long black이라고 하는데 주로 아- 호주는 long black이라고 하는데 그 어디 커피숍 프랜차이즈인데 long black이라고 하더라고.
호주. 호주 long black이라고 하더라.
거기는 아메리카노고.
음. 아니, 더운 날에는 이런 데 있어야 돼.
음. 아, 근데 시원하다.
음.
시원해.
아, 그러면 이제 또 시간이 열한 시가 또 돼가지고 우리 또 그랩 잡아 타고 가야겠네. 페낭의 시작이었던 우리들이 식당, 어, 싱가포르로 넘어가기 전에, 어, 점심도 마지막 식사 페낭에서, 어, 유시유종.
사자성어로 시종일관 시작을 했어요. 어, 유시유죠.
어, 그래서, 어, 제가 좋아하는 순두부, 그리고 미셸은 짬뽕, 표준으로 잠봉.
짬뽕. 아, 지금 너무 늦게. 예, 한국 식당인데 한국 사람이 없어요. 음. 어, 신기해요, 신기해.
그래서 그 순두부찌개는 점심 특선으로 해가지고 이십칠 링깃, 짬뽕은 이십사 링깃, 합이 오십일 링깃, 이렇게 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돈으로 저희가 점심을 해결합니다.
음, 그러네. 괜찮네.
저렴하죠, 이 정도면.
한국 가격으로. 어.
순두부찌개가 나왔는데요. 자, 이렇게 순두부하고 새우, 해산물이 들어갔고, 아무래도 이제 소, 돌솥이다 보니까 보글보글 밥도 많이 줍니다.
아, 섬이라 그런지 완전 해물짬뽕이다. 해물짬뽕.
인심이 화네요. 그리고 짬뽕, 해물짬뽕.
해물짬뽕.
근데 면은 약간 좀 우리 서울에서 보기 힘든, 아, 그거는 다른 것 같긴 한데, 예, 짬뽕은 뭐 국물이죠.
어, 이, 이게 홍게인가요? 면은 그냥 짬뽕면은 아니고요. 음, 국물.
자, 국물맛 어떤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약간 우리나라 짬뽕보다 순한데 약간 순두부 소스 같은 느낌도 들어.
어. 아, 그래?
음.
아, 그럼 저도 짬뽕 국물에 진심인 저도 한번.
짬뽕 지금 마일드하네.
아, 마일드하다.
음,
마일드한데 그냥 짬뽕 라면을 끓인 그런 맛은 아니고, 음, 맛있어요.
음,
마일드한데 너무 매우면 힘드니까, 어, 가려, 그치, 그치, 그치.
음. 여기 사람은 너무 매우면 힘들지.
그 다음에 순두부, 순두부찌개. 이 찌개는 국물이니까 한번 마-, 맛을 보겠습니다. 음, 약간 좀 해물탕면 같은 맛이, 어, 해물탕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 밖에 나와서 해외 나와서 이렇게 먹으면 속이 든든해지잖아요. 음, 김치도 맛있고. 와, 이거는 뭐 어저께 봤던 그 코끼리, 코끼리 조개, 코끼리 홍합.
코끼리 홍합.
한식집들이, 한국 식당들이 다 이제 수준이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아, 정말 그 웬만한 맛은 내는 것 같아. 이거 먹고 이제 공항으로 가자. 아스코트 호텔을 이제 뒤로 하고 페낭 국제공항으로 갑니다. 저희가 지금 보딩 타임이 오후 세 시 사십오 분인데 대략 한, 어, 두 시간 반 전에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면 도착 예상 시간이 지금 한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넉넉하게 두 시간.
넉넉하게 두 시네.
이게 또 국제선을 타는 거니까, 네, 그래서 여유를 두고 갑니다. 비행기는 아무래도 좀 미리 도착하고 좀 나오는 시간이 걸리는 그런 좀 번거로움이 불편하죠. 어, 기차나 버스를 타면 바로바로 내리는데, 예, 오라, 오랫동안 시간이 걸리는 거는 좀 불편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장단점이 좀 있, 있습니다.
미리미리 저기 도착 국가 arrival card 큐알 해가지고 작성하시는 게 그 저기 여유 있을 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아, 싱가포르 정말 확실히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아, 너무 걸려서 시간이.
음, 사는 동네까지 적으라고 하고, 뭐 시간이 촉박한데 작성하면 좀 불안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여유를 두고 뭐 삼 일 전서부터, 어, 등록이, 어, 등록이 가능하니까 싱가포르 입국 신고서는 미리미리 삼 일 전서부터 여유 있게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러게, 그러게. 아, 도착 전 삼 일 전서부터? 어,
일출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서 싱가포르로 가는 에어아시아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이제 입국 신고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케이 몇, 몇이었더라?
일칠이오.
게이트가 에이 일 에이.
음,
에이 일에 A구나.
탑승 게이트 에이 원 에이에 이제 앉았는데요. 저희 비행기가 네 시 이십오 분 출발인데 지금이 두 시 이십 분. 그러니까 약 이제 한 시간 반 이후에 비행기에, 어, 올라타게 될 것 같은데, 건의 지역에서 이쪽 공항까지 오는데 그 페낭대교 지날 때, 그 다리 지날 때 차가 좀 많이 밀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공항에 올 때는 여유를 가지고 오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혹시나 또 놓칠까봐 그런 부분 염두에 두시고 공항으로 오셔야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네, 저희는 싱가포르 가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고요. 네 시 이십오 분에 출발해서, 어, 다섯 시 오십오 분, 여섯 시쯤에, 예, 싱가포르 공항에 도착합니다. 저희는 이제 싱가포르를 향해서 페낭에서 출발합니다.